네.
그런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 반려동물 키우는 가구가 대부분 실내에서 키우는 분들이세요.
네. 그렇죠. 예, 실내에서.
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목욕은 아이를 위해서 시킨다기보다는 보호자가 내 체취라는 게 있어요.
아.
강아지는 몸에서 피지선에서 피지가 나옵니다.
음.
그러다 보면은 몸에서 그 전형적인 강아지 체취가 나요.
네네.
그런데 그게 조금 안 좋게 나겠죠, 냄새가. 아무리 사랑한 사람이어도 몸에서 막 냄새가 난다 그러면은 조금 힘들지 않겠어요?
음.
강아지는 안 해도 되죠, 어떻게 보면.
아, 그렇군요.
자주 안 해도 됩니다. 한두 달에 한 번 해도 됩니다.
그러면 사람이 보호자가 이거 견딜 수 있고 위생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때는
그렇죠. 네, 때로는 뭐 우리 강아지는 냄새가 안 나요 뭐 이런다 그러면은 한 달에 한 번 하셔도 되고 두 달에 한 번 하셔도 되고, 예, 그렇게 해도 충분하고요.
그렇군요.
이제 실외에서 사는 아이들은 실제로도 목욕을 한두 달에 한 번 뭐 하나요?
음. 아, 그렇죠.
뭐, 뭐 반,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. 그런 측면에서 보면 실내견이고 보호자 입장에서 예, 청결, 청결해야지라는 생각에 자꾸 이제 사람 기준으로 생각해서 하는 겁니다.
음. 그렇군요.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기 때문에. 음.